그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그 How to calculate mortgage interest for rent to own purchase. 아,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 뭐 갑자기 좀 바빠져가지고. 여기 보시면 for individuals uh, who can't obtain a mortgage but want to own a home in the Bay Area. 그 모기지를 할 조건은 안 되는데 집을 사고 싶을 때 이 프로그램을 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also as uh, also known as lease to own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 임대죠, 임대. 어, 뭐 비슷한 용어죠. 렌트나 리즈나. 근데 리즈는 보통 상가 쪽에 많이 써요. 렌트는 집 쪽에 좀 많이 쓰는 편이고. 그 contract을 좀 체크를 해야죠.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어 저는 realtor한테 이야기를 해서 그 이제 contract을 한번 받아봤어요. 그 이제 예전에 그쪽에서 진행을 한 게 있어가지고 받아서 봤는데 어 그건 그거는 공개를 할 수가 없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저희 저희가 옵션을 좀 만들었거든요. 그거는 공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쪽에다가 좀 이렇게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옵션 fee가 이제 처음에 내는 돈인데 그 이제 일에서 오 퍼센트 of purchase price거든요. 뭐 집값의 그 일 퍼센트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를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한 팔억 오천만 원짜리의 집이 있다라고 하면 이제 한 십 퍼센트 다운 했다라고 하면 이제 팔만 오천이고 그 이제 loan amount는 어 칠억 육천오백만 원이 되는 거죠. 예. 그 이 십 퍼센트를 빼고, 예, 십 퍼센트를 그냥 그대로 빼고 이제 이만큼의 loan이 있는 거예요. 어, 뭐 간단히 이거를 계산을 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interest rate가 있거든요. 그 이제 어 seller가 은행 대신이에요. 은행 대신에 그 이제 은행 대신에 그 바이어한테 이 집을 이 집의 amount만큼 좀 분할 상환을 해주는 거다 보니까 그 이자를 받는 거예요. 이자를 받는데 이거는 어 한 육 퍼센트 정도, 이자의 비율을 한 육 퍼센트 정도로 잡아가지고 계산을 해가지고 아까 위에서 설명을 드렸던 어 칠억 육천오백만 원짜리 그 집인데 그 육 퍼센트는 한 사만 오천구백 불이에요. 사천오백구십만 원. 이게 일 년 이자예요. 일 년 이자고 어, 몬, 그러다 보면 이제 그거를 분할하면은 이제 삼천 그 팔백이십오 불인데 이제 어 삼백팔십만 원을 이제 매달 이자로 나가는 거죠. 아, 어, 저 같으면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이자만 너무 너무 높은데. 아무튼 그 은행 대신에 이 그 저기 뭐냐 분할 상환을 받는 거니까 이자를 받아야 된다 이런 개념이고 어 things to consider, 뭐 생각해 볼 점이 에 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아 그 저기 뭐냐 이제 매달 이렇게 돈을 내면은 어 매달 pay를 하면은 이제 어 집값에서 그 빌린 돈에서 이제 빌린 돈이 점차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자가 거기에 따라서 줄어드는 거거든요. 이 빌린 돈이 처음에는 어 뭐 칠억 육천만 원, 아 칠억 육천오백만 원이었는데 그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일 년 지나고 아 한 달만 지나도 이제 어느 정도는 갚았으니까 이제 칠억 육천 뭐 사백만 원이 됐다라고 하면 그 이제 백만 원이 이제 갚아진 거죠. 그 이자 빼고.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 칠억 육천사백만 원의 이자를 계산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이자도 같이 낮아지는 건데 그거 이런 거는 보통 이제 계산기를 돌려가지고 해요. 은행에서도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매달 얼마씩 이렇게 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정 비율로 만들어 만드는 거죠.
일정 비율로 나가게끔. 근데 어, 처음에는 좀 이렇게 잘 몰랐는데 그냥 이제 처음에 대출을 받을 때는 이제 내가 땡길 수 있는 한 최대한 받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 이제 살 수 있는 집 자체가 좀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지금은 최대한 적게 빌리는 게 좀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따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보통 이제 good debt, 그 빚, 빚에 좀 좋은 빚이 있고 좀 나쁜 빚이 있다. 그 이제 그런 개념인데 그건 나중에 보죠. 예, 지금도 너무 길어지니까. 아무튼 하다 보니까는 좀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어, 그 저기 뭐냐, 이 집을 샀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어떤 이유가 됐든지 간에. 그래가지고 빨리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exit 어, strategies라고 하는 건데 어, 저 개인적으로 영어 발음 되게 안 좋아요. <laughs> 양해를 해주시길 바라고. 어, a reason why you might want to sell a rental property. Tenant가 별로 안 좋, 안 좋고 그 이제 management 하는 회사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어, 경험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빨리 이 집을 팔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갑자기 뭐 누가 아프다라든지 아니면 뭐 이혼을 한다라든지 뭐 이럴 경우에는 이제 좀 빠, 아무래도 좀 빨리 팔고 싶죠. 그 이혼은 여기서 좀 이렇게 많이 진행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혼을 한다라고 하면 그건 조금 이제 그 흥정이 좀 잘 되는 경향은 아무래도 좀 있어요. 그 웬만하면 그냥 이렇게 빨리 팔고 좀 끝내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뭐 안타깝긴 하지만 어, 예, 뭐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그 집이 어, 저희랑은 이제 조건이 이렇게 딱 안 맞아가지고 뭐 구입, 구매를 하지는 못했는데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 이제 Being a landlord or owning rental property is just not uh, what you want to do. 그 이게 집주인이 된다라는 게 좀 신경 쓰이는 일도 많고 그리고 이제 막 돈도 얼마 안 되는데 막 계속 신경 쓰이고 뭐 자질구레한 일도 있고 뭐 연락도 막 받고 막 이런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빨리 팔고 이제 좀 끝내고 싶죠.
그 이제 어, 집을 빨리 팔아서 이제 그걸로 다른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집을 팔려고 한다. 근데 이제 그런 이유로 이제 팔려고 해요. 팔려고 하, 하는데 어떻게 빨리 팔아야 되냐. 그 이제 Sell on 엠엘에스, 그 엠엘에스라고 이제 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냥 어, 부동산 광고 사이트에다가 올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부동산 광고 사이트 이제 여기 보면은 Qualified Realtor, Realtor, 어, 부동산 중개인이죠. 부동산 중개인 잘 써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오고요. 그리고 investor로 올려가지고 investor한테 파는 건데, 이건 뭔 얘기냐. 저희 집을, 집이 있는데 그 집을 렌트를 줘요. 그래서 세입자를 받으면 그럼 이제 세입자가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그 집을 파는 거예요. 그 이제 investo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 투자자이죠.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집을 사- 사면 공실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이, 이 계약이 이미 되어 있는 tenant가 이미 살고 있는 거니까 공실이 날 수가 없죠. 그 이제 그 계약 기간 동안에는 그 이제 그 계약을 집주인이 바뀌었다라고 해도 이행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같이 해가지고 파는 거죠. 어, 이건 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어찌됐든 그 이제 어 저희가 엠, 그 집을 한 채를 더 가지고 있는데 그런 조건으로 지금 팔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세입자가 이미 들어와 있고, 그리고 어 세입자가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 조건을 그대로 해가지고 팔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데 어, 잘 안 되더라고요. 저희가 봤었을 때는 좀 좋은 조건인데 일단 적어도 손해는 안 보거든요. 사는 사람 입장에서 이 조건이라고 하면 어, 삼 년 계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저희가 그걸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저희가 산 집이 시골이다 보니까 그 언제 팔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근데 이제 이 tenant가 계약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팔려고 하는데 안 팔리고, 그리고 이제 집도 고쳐야 되고, 그리고 세입자도 또 안 들어온다. 이러면은 저희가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어, 이득을 조금 덜 보더라도 빨리 팔려고 하는 거죠.
어쨌든 이득이 나는 거니까. Sell and market the property on your own. 아, 이거는 그 오너가 그냥 뭐 자기가 알아서 뭐 여기저기 뭐 광고도 내보고 뭐 신문도 있고요, 페이스북도 있고, 그리고 뭐 키지지 같은 벼룩시장 같은 사이트도 있고요. 이제 그런 데다가 직접 올려가지고 이제 팔아보려고 하는 건데, 어, 저희는 일단 먼저 저희가 먼저 팔려고 내놓거든요. 이제 페이스북이나 뭐 키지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팔려고 내놔요. 그러면 연락이 오기도 하는데, 근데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realtor들한테 연락이 와요. 자기네랑 계약을 하자고. 그러면 그 realtor를 만나서 이제 조건을 조금 이제 비교를 해가면서 할 수도 있죠. Realtor도 많이 만나봐야 이제 좀 좋은 realtor를 만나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용을 좀 알아야 어, 대화를 할 때 이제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고 뭐 이런 거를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초짜인지 아니면은 뭐 realtor도 한지 얼마 안 된 분들이 있고 어, 좀 오래 한 분들도 있, 있고 한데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지가 얼마 안 됐는지 뭐 오래됐는지는 별로 그렇게 개의치는 안 하고 얼마큼 신경을 많이 써줄 수가 있는지랑 그리고 이제 얼마큼 이제 진솔한 사람인지, 그러니까 뒤통수 안 칠 만한 그 이제 좀 믿을 만한, 쉽게 이야기를 해서 그런 뭐 거짓말 안 하고 좀 이런 사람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같이 일하기가 좀 편한 면도 있고 무언가를 얘기하면은 이제 의심이 들면은 좀 같이 일하기 좀 힘들거든요. 그 이제 그래가지고 그런 거고, turnkey property를 지금 얘기하는데 어, 그 이제 턴키로 했어요. 그 이제 저도 몰랐는데 이제 첫 집을 턴키로 한 거예요. 그 이제 집이 안 지어진 상태에서 계약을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집을 지어놓고 어 저한테 계약이 완성이 되는 그 이제 그런 시스템인데 어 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이것도 그 이제 그 턴키 계약을 했는데 근데 생각이 바뀐 거죠. 그래가지고 뭐 이, 이거를 그 건설업자죠. 건설업체한테 이걸 이 집 그냥 도로 다시 가져가라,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집 도로 다시 가져가라. 근데 그쪽에서 좀 이렇게 이거는 뭐 거의 대부분 손해죠. 무조 뭐 거의 대부분 손해로 끝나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없던 일 되거나. 그 이제 짧은 기간에는 그게 힘들고 한 공사가 한 일 년 이상 지연된 정도? 이것도 뭐 법적으로 주마다 또 다르더라고요. 저희가 알아보니까. 최소 한 일 년 이상 정도는 지연이 됐을 때 이제 어 뭐 큰 손해 없이 빠져나올 수가 있, 있어요. 근데 그것도 쉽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그때 당시에 알아봤었을 때. 어 이거는 키지지에서 이렇게 어떤 분이 그 저기 뭐냐 이 rent to own에 관해서 광고를 올린 내용이거든요. 일단 또 한번 끊고 다시 갈게요.